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소나타 외관을 한번 다뤄보고자 하는데요. 딜러분께서 그 원격으로 차로 차를 빼주신다고 하십니다. 네, 키 한번 잠깐 보시면은, 아, 시동이 일단 잠근 다음에 하는 거예요?
네, 잠근 다음에 이 밑에 홀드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시동이 켜집니다.
아, 잠그신 다음에 어, 안 켜진 건가요? 네.
바로 해야 되는데.
아, 시동이 켜졌고요.
네, 그리고 후, 그 뒤, 앞으로 가겠습니다.
네. 예, 예.
그리고 앞에 장애물 있으면
예, 예, 예. 어, 딜러분께서 <laughs> 멈춰요?
있으면
아, 잘 멈추네요. 후, 뒤에도 멈추는 거예요?
네, 뒤에도
후측방도, 아,
센서, 근데 센서에 안 걸리면은, 네, 센서에 걸리면은 이제 얘가,
네. 아, 센서에 걸리면은, 센서가 근데 얘도 다 센서잖아요. 이렇게 주르륵 네 개가.
네, 이렇게 동그란 것도, 네,
예, 예. 아, 어, 잘 멈추네요, 진짜.
네.
어, 신기하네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예, 예. 아, 저 이거 영상으로 봤어요. 이렇게 돌려놓으면은 이게 원상복귀 되죠.
네, 맞습니다.
예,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시동이 왜 꺼진 거예요?
시동이 이게 핸들을 돌리니까 이게 직접 시동 킨 게 아니잖아요.
예. 예. 네.
그래서 꺼진 거예요.
아, 아, 예. 네.
잠그고
음, 지금 핸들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이제 타이어가 꺾여 있고요. 예, 딜러분께서 후진을 하니까는 타이어까지 이렇게 같이 맞추네요.
타이어도
일자로. 네. 어, 신기하네요.
이건 제가 멈췄어요.
예, 아, 예, 예, 예. 지금은 아직 더 가깝지가 않잖아요. 예, 예.
네.
문을 잠근 후에 바로 누르시라고 합니다. 문을 잠그고 홀드를 길게 누르고 있으면은 어, 시동이 켜지고요.
꾹 누르고 있으면 시동.
그리고 보시면은 이 앞하고 뒤가 있습니다. 앞으로 빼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앞으로 잘 갑니다. 지금 당연히 안에는 아무도 안 계시고요. 네, 잘 가고 멈추면은 그냥 손을 내 떼면은 멈춥니다. 자, 이번에는 후진을 해볼게요. 보시다시피 네, 이렇게 잘 뒤로 빠집니다. 놓으면은 멈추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외관 한 번만 좀만 찍어볼게요. 어, 현대는 여기가 보시면은 대부분 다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다 돼 있더라고요. 디자인이. 여기가 이제 생긴 게. 예, 예.
네, 맞습니다.
앞에는 그, 그것 때문에, 어, 그 뭐라 하죠? Around view 때문에 지금 이, 이거요. 앞에 카메라.
네, 맞습니다. 네.
예, 예, 예. 이게 어댑티브 크루즈용인가요? 아, 그러니까 스마트 크루즈?
어, 요거는 전방 카메라고요.
아니면은, 아, 전방 카메라요?
네, 센서는
예, 예, 차가우네. 예.
숨어 있는 곳을, 네.
예. 숨어 있나요? 아, 예.
그리고 요거 카메라, 이게 블랙박스 카메라고, 얘가 이제 센 또, 예.
예, 예. 센서가 있어요? 오,
저 카메라하고 센서하고 같이 해서
어, 신기하네요. 디자인이 여기 보시면 이게, 아, 한 번만 라이트 한번 켜줄 수 있을까요? 네. 아, 그냥 켜지지 않아요? 그걸로 열, 여시면은? 안 되나? 네. 네, 지금 켜주셨습니다.
주간 비행기
아, 끝, 예, 끝까지는 안 올라가고 여기까지만 이제 불이 들어오는 거죠?
그라데이션. 네, 맞아요.
예. 아,
이게 점점 어두워지잖아요. 그라데이션으로 해요.
예, 예, 예. 그라데이션으로. 음, 호불호가 좀 갈리는데, 개인적으로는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제가 느꼈을 때는.
아, 네, 저도 그런데,
네. 음. 아, 여기도 이렇게 디자인을 해놨구나. 굴곡을. 아, 디자인 잘 뺐네요. 타이어는 피렐리. 어, 타이어는 피렐리고요. 휠이 이게 제일 높은 버전인가요?
네.
아, 브레이크는 포피겠네요. 사 피? 네. 음, 되게 외국 타이어를 많이 끼고 현대나 기아 둘 다 빼더라고요.
옵션으로 이제 미쉐린 들어가는 타이어, 차, 차도 있고 컨티넨탈 들어가는 것도 있고.
네. 예, 예, 예. 예, 제 거는 컨티넨탈 들어있더라고요. 컨티넨탈도 괜- 되게 괜찮은 차, 괜찮은 타이어인데, 대형 세단에.
네, 맞아요.
예. 벤츠도 씨엘에스나 이제 아우디 에이 세븐도 컨티넨탈 쓰거든요.
네.
아, 후면, 후면등도 진짜 디자인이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건 뭐예요?
이건 공룡성 좀 바람 이렇게 길 만들어갖고, 네.
아, 리어 윙처럼 이제 비슷한 역할을 공기 역학적으로 이제 그런 반대쪽도 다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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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어, 신기하네. 이건 처음 보네요. 되게 윙 같은 그런 거는. 얘는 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딜러님? 아, 이거 눌러야 돼요?
네.
아, 어, 되게 생각보다 트렁크도 크네요. 여기 이게 텅텅 비어 있어가지고 이쪽이.
네.
음, 어, 안에도 또 뭐 이것저것 놔둘 수 있고.
네.
아래 타이어가 있나 봐요.
타이어는 없고 이게 타이어 펑크 그 하는 그 키트만.
네. 아, 펑크. 아, 예, 예, 예. 어, 참, 예, 예.
요즘은 예, 스페어 타이어를 안 넣고 있는 추세여갖고, 네.
네. 아, 그래요? 무게가 더 나가니까?
무게도 그렇고 요즘 기-, 우리나라가 이제 기후 측정 워낙 잘 돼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일부러 빼는 거죠.
아, 그쵸.
네.
굳이, 아, 얘는 그게 없구나. 전동 그 트렁크는 없네요. 옵션 풀로 해도, 아, 풀로 해도 없어요?
네, 전동 트렁크. 어, 네, 풀로 해도. 네.
아, 그렇게 돼 있구나.
아, 디자인이 근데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근데 현대는, 현대나 기아는 저 뒤에 저렇게, 저 뭐라 해야 되죠? 돌고래 같이 꼬리가 있더라고요.
아, 저건, 아, 저거는 그 안테나인데, 그 내비게이션 들어가, 네, 네, 안테나입니다.
예. 예. 아, 저게 안테나예요?
내비게이션 들어가면 저렇게, 저걸로 들어가고, 그 만약 내비가 안 들어가면은 그냥 안테나 이렇게 굵직한 걸로 들어가고.
아, 뭔가 했어요. 아, 아, 저기에 들어가 있는 거구나. 없어요? 아, 예, 예. 뭐 말씀하시는지 알아요. 어, 저게 그 내비였구나.
네.
아, 여기에도 이제 방향지등 키면 불이 들어오죠.
네.
예, 예. 아, 잠깐 시동 한 번만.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음. 방향지시등 한번 켜보겠습니다. 평균 연비는 지금 팔 점 이로 찍히네요. 막 탔는데. 아, 방향지시등은 여기만 이제 들어오네요.
네.
주간등은 여기가 이제 안 들어오는 거예요?
주간주행등이요?
예, 예.
주간주행등은 요거랑 이렇게 들어가는 거냐.
네. 아, 거기만. 여기 이제 야간에, 예, 예.
네.
음. 혹시 여기 한 번만 켜봐 주실 수 있으실까요?
라이트.
예, 예, 예. 야간 지시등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어, 아, 좋네요. 뭔가 디자인이 진짜 특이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나올 거라고 생각도 못했을 것 같은데. 이야. 네, 시승 잘 했고요. 외관 한번 잘 살펴봤습니다. 딜러분께서 도와주셔가지고 잘 지금 봤어요. 지금까지 비엔엔이었고요. 이제 차 옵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쪽에. 아, 아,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아, 제가 열어,
음. 내부도 보면은 위쪽에 라이트는 없고요. 여기 라이트는 있네요. 어우, 되게 밝네요. 저 반대쪽도 킬 수 있는데 가운데 이게, 이게 없는 대신에 이 라이트가 이게 되게 밝네요, 진짜.
네. 네. 그 썬루프 들어가면은 가운데 없고 그 옆으로 빠지는 거.
예. 아, 그쵸, 그쵸.
네.
예, 예. 선루프 때문에 없다고 하시고요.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실내 내장재가. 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뒤로 바뀌어요. 네, 여기에 마감이 썬루프에 따라서 여기가 바뀌어요.
아, 어떻게 근데 세세하게 잘 알고 계시네요.
아, 제가, 어, 예.
<laughs> 네, 많이 그 공부하셨었나 봐요.
<laughs>
딜러분들에 따라 다르지만은 그런 세세한 부분들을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예.
아, 네, 그쵸.
뭐 모든, 모든 딜러사가, 예, 예.
보통, 그쵸.
되게 잘 알고 계시네. 음, 아, 네.
문 열었을 때 그거는 이게 꺼져 있어서 그런 거죠, 지금? 어, 그게 있지 않나요? 여기 버튼 중에, 아, 여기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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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문 열었을 때. 예. 이건 뭐예요? <laughs> 하이패스?
근데 하이패스가 여기로 들어가요. 이거는 룸미러에 없고 여기로, 여기로 들어가요.
아, 여기로 들어가는구나.
예. 그래갖고 하이패스 들어가면 여기가 좀 두툼해서 커지잖아요.
아, 예, 아.
얘를 실내막이 줄이고 얘, 네.
어, 이게 바뀌었네요. 그, 이, 드디어 바뀌었네요.
네.
예.
그래서 하이패스를 여기다 놓고 얘는 그쵸.
원래 여기다 항상 넣었잖아요.
예.
예, 왼쪽에다.
그러면 얘가 커지니까 얘 줄이면서 이제 놓고.
어, 잘했네. 얘는 뭐예요? B?
아, 그거는 그 블루투스, 예, 블루, 블루링크 연결, 예, 블루링크 센터랑 연결되는 거.
예. 블루링크? 아, 예. 아, 예. 이게 블랙박스.
네, 맞습니다.
예.
예.
블랙박스 끄는 거죠? 이거 누르면은.
아니, 누르면은 그, 바, 바로 이렇게 녹화되는, 녹화, 버, 녹화 버튼.
아, 아, 녹화 버튼. 네.
네, 지금 녹화하고 쿵쿵.
예, 예, 예. 얘는 뭐예요?
걔는 아까 저 뒤에, 네.
창, 예. 아, 예, 예.
커튼 내리는 거.
음, 너. 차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laughs> 가격 대비. 네, 지금까지 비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